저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 굳게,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교회 지체인 장로와 젊은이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권면했습니다. 장로들은 첫 번째, 자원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라. 둘째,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말라. 세 번째, 본이 되는 삶을 살라, 살아라입니다. 젊은이에게 주는 권면은 장로에게 순종하고 겸손의 허리를 두르라고 권면하였습니다. 두 지체가 그렇게 행동해야 되는 근거 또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상 주시는 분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벌을 주시지만 우리가 잘 행동하면 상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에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물론 상과 벌이 무서워서 또는 좋아서 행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신앙은 율법적인 신앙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유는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싫어하는 행동하지 않고 좋아하는 행동 하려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을 자발적 순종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은 고난 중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에 대한 베드로 사도의 최종 권면의 내용입니다. 내일 베드로전서를 마감하고 토요일부터는 베드로 후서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주의 뜻을 알고 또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많은 이들이 세상의 염려를 안고 사는 것 같습니다. 막연한 미래, 아직 닥쳐오지 않은 미래를 끌어와 현재에 고민하는 것은 결코 현명한 자의 모습이라 할 수 없습니다. 고민하고 염려한다고 바뀌는 것이 있으면 고민하겠지만 바뀌는 것은 없고 걱정만 심화될 뿐입니다. 이 말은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계획은 미래에 대한 희망적인 생각으로 앞으로의 일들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물론 위험 요소도 있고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지만 염려가 지나쳐 한 발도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주님을 믿는 자의 모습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긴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미래를 맡긴다는 것이고 그 안에 있는 염려까지 맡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맡기라고 되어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내려놔야 하는 것입니다. 칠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 뒤에서 잡아주는 아버지를 믿지 못해 페달을 밟지 못한다면 부모의 마음은 어떨 것 같습니까? 내가 잡아준다니까 하는데 아빠를 어떻게 믿어? 한다면 말입니다. 우리가 염려를 내려놓지 못한다면 그것은 불신의 한 형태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팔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굶주려 울부짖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지금의 이야기입니다. 아이 목사님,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마귀가 있습니까? 그런 것을 누가 믿습니까? 말할 사람 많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지금이 더 무서운 것은 마귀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그 동물의 왕국과 같은 다큐멘터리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곳에는 진짜 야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먹이를 찾는 굶주린 사자가 먹잇감에 어떻게 다가가는 줄 아십니까? 막 소리 지르며 쫓아갈 것 같습니까? 아니요. 먹이 옆으로 갈 때까지 바짝 엎드려 한 발 한 발 전혀 소리내지 않고 다가갑니다. 당연히 먹잇감 되는 동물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제가 옆에 있다면 도망쳐 라고 소리치고 싶을 지경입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위치에 도달하면 달려들어 끝을 냅니다. 그때 도망가려 해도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곧이어 동료 사자들이 몰려와 온몸이 뜯겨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과거와 같은 박해자가 없을지라도 이단과 사이비, 종교 사기꾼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교의 탈을 써서 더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이 성경을 가지고 다가오기에 우리는 무방비로 노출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거기다가 세속의 바람은 얼마나 거셉니까? 기독교를 비웃는 문화, 과학의 탈을 쓴 이성주의 공격 등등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전면에서 우리를 공격해오는 형극이라 하겠습니다. 정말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다가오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음을 굳게 하여 대적해야 합니다. 인간적인 힘이나 지혜로 대적하지 않고 믿음으로 대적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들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삶에서 적용함으로 내 말씀이 되게 하는 겁니다.
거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운동이 몸에 좋은 것 모르는 분 있으십니까? 다 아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은 운동하지 않으십니까? 시간이 없기도 하고 여유도가 없기도 하고 다양한 이유로 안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운동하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최근에 저희 아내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너무 살이 쪄서 아들 운동시키려고 시작했는데 운동의 효과를 아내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운동하자고 해도 잘 안 하더니 이제는 먼저 운동하러 나갑니다. 이처럼 여러분이 들은 말씀이 여러분의 것이 되려면 말씀대로 살아봐야 됩니다. 그래야 들은 말씀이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적의 유혹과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를 믿는 기쁨이 삶에서 넘쳐흐를 때, 아, 내가 예수 믿기를 정말 잘했구나 고백하게 되고 그 전보다 더 말씀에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전엔 들어도 은혜가 안 되는데 왜 이리 목사님 말씀이 좋냐고 말하게 되며 은혜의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대적을 이기는, 이기는 힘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를 믿으면 행복해지고 삶의 활기를 띠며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라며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과 연합하여 그 연합의 힘이 강할수록 우리는 대적의 힘을 이길 힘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은 우리를 주님과 바른 관계로 이끌어 주님과 사랑하는 연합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누구도 어떤 것도 끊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확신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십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그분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즉 구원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하시겠냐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알아야 하는 사실은 우리가 받는 고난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죽을 때까지 고난이던데요 말한다면 고난은 죽을 때까지인 것입니다. 물론 이 편지의 수신자들이 받는 고난이 결코 가볍거나 쉽게 넘길 일은 아닙니다.
과거의 기록들을 보면 그들이 어떻게 견뎌냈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허락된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그 모든 고난과 힘듦은 잠깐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반드시 주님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실 것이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무려 같은 의미의 단어를 네 번이나 사용하시, 사용함으로써 우리에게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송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서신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뒷 삼 구절은 지금으로 따지면 피 점 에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사단 마귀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다가와서 우리를 무장해제시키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발톱을 드러내어 우리를 삼키려 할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가 그들과 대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그들과 대적하면 반드시 승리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예배를 참석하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이제 행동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하라면 사랑하고 전하라면 전하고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할 때 믿음의 선택을 함으로써 말씀을 내 것으로 내 삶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은 내 것이 되고 믿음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필연적입니다. 믿는 자에게 고난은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잠깐임을 명심하고 주님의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모든 악한 것을 물리치고 고난도 이겨내어 주의 영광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고난이 잠깐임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에 그것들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또 사랑하는 연합의 관계 속에서 그 모든 유혹과 또 핍박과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믿음 안에 거하며 주의 안에 거하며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믿음이 모든 악한 것들을 물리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